안녕하세요. 무동력 펌프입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예, sprinkler 돌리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동으로 무동력 펌프를 이용해서, 예, 물탱크 자동 밸브를 이용해서, 그리고 물탱크 연-, 연결된 펌프가 작동을 해서 스프링클러를 돌리는, 예. 예, 지금 <clears throat> 예, 보시면, 예, 물탱크에 지금 여기 물이 받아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예, 이거는 지금 개울에 있는 예, 삼십 밀리미터 펌프로 물을 받고 있는 거고요. 이게 물을 받아서 지금 물이 거의 많이 찼어요. 예, 물이 이렇게 차면 여기, 여기 동그란 볼탑이 보이죠? 예, 볼탑이 튀어 오르면서 통 안에 있는 밸브가 열리거든요. 열리면, 예, 열리면 저기에 있는 여기 삼십 밀리미터 펌프를 자동으로 작동이 돼요. 자동으로 작동을 시켜서, 예, 예. 그러면 여기 지금 house 안에, house 안에 sprinkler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예, sprinkler가, 예, 자동으로 돌아가요. 예, 이거를 예, 예. 아니, 제가 이게 지금, 어, 아니, 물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주려고 찍는 것도 있지만, 제가 지금 필요, 이거는 저는 꼭 필요한 시스템이거든요. house 안에는 비가 와도 비가 들어가질 않잖아요. house 안에는. 그래서 물을 공급을 잘 해줘야 돼요. 뭐 심어놓고 house 안에는 물 공급을, 예, 주기적으로 잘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 방법으로 하면 house 안에 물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예. 전기나 기름, 예, 전기나 기름 필요 없이 무동력 펌프로, 무동력 펌프 자동화 시스템으로 house 안에 sprinkler가 자동으로 돌아가서, 예, 예, 이제 심어놓은 작물에 물을 자동으로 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house 안에는 뭘 심어, 뭘 심으면 물 주는 게 항상 걱정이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뭐 전기 모터나 타이머 시간 맞춰가지고 전기 펌프 작동시켜서, 예, 그런 식으로 많이 주잖아요. 근데 이거는 전기나 기름 전혀, 음, 전혀 쓰지 않고, 예, 전부 다 무동력 펌프를 이용해서 자동화 시스템이에요. <clears throat> 보여드릴게요. 예, 이 볼탑이, 볼탑이 이제 떠오르거든요. 이렇게 위로. 지금 저 물이 거의 가득 찼어요. 여기 보시면, 예, 물 잘 나오고 있죠. 예.
이제 이게 볼탑 위로 떠오르거든요. 어? 어, 이렇게. 아, 예. 위로, 위로 뻥 떠오르면서 지금 저기에 보이는, 예, 무동력 펌프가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있어요. 작동을 하고 있죠. 그러면, 예, 이제 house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house 안으로 가, 보시면, 예, 저기, 예, sprinkler가, 예, 예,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이렇게. 예. 예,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sprinkler가. 예, 예. 이거 전기, 전기 펌프 아니에요, 여러분. 전기 펌프도 아니고 기름 펌프도 아니에요. 전혀 필요 없는, 전기나 기름이 필요 없는 무동력 펌프로, 예, 예. 시간이 되면 주기적으로 똑같은 시간에 저렇게 자동으로 물을 주는 거예요. 지금 이건 house 안에 지금 설치를 해 놓은 겁니다. 지금 저게. 지금 저기 house 안에 이 물이 어디까지 오냐면요. 예, 거의 여기 절반 약간 넘어서, 절반 약간 넘어서까지 오거든요, 물이. 예. 그러면 지금은 아직은 뭘 많이 심진 않았어요. 저쪽에 이제 뭐 상추 조금 심어 놓고 이제 이제 심을 건데, 예, 상추 좀 심어 놓고 이제, 이제 아직 뭘 심진 않았어요. 상추만 조금 심어 놨어요. 그래도 이게 <clears throat> sprinkler가 무동력 펌프를 이용해서, 예, 자동으로 이 주기적으로 딱딱딱 그 시간이 되면 저렇게 작동을 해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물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상추에 자동으로 물을 주고 있죠. 예. 대충 반경을 보니까요, 물 뿌려지는 반경을 보니까 거리가 몇 메다냐? 예. 한 칠, 한 칠, 팔 미터 되는 것 같아요. 칠, 팔 미터? 팔 미터? 예. 한 팔 미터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예. 물이 다 들어갔어요, 지금. 이게 저게 오래 작동하진 않아요. 물탱크가 조그만한 거라서. 예. 근데 주기가 짧죠? 좀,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이 물탱크가 이게 아마 오백 리터인가 몇 리터인가 될 건데, 아무튼 예, 뭐 남자 한 명이 들 수 있는, 가볍게 들 수 있는 조그만한 통이에요. 물, 이 물통이. 그래서 저기 물이 차면 예, 안에 들어있는 자동 밸브가 열려서 저쪽에 있는 펌프를 작동을 시켜요. 예, 저쪽에 있는 펌프를 작동을 시켜서 금방 보여드린 것처럼 예, 예, 여기 house 안에 있는 sprinkler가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거의 house, house 한 삼분의 이 정도까지는 <coughs> house 면적의 삼분의 이까지는 물이 뿌, 뿌려지네요. 지금 여기 예, 이렇게 물이 쭉 뿌려진 거예요. 지금 이렇게 다 지금 비 온 것처럼 젖어 있잖아요. 예, sprinkler가 자동으로. 어, 예. 어, 엄청 괜찮네요. 이게, 아, 저는 지금 이게 꼭 필요하거든요. 이게 지금. 그래서 지금 설치를 해서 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겸 저도 예, 필요해서 지금 설치한 건데요. 어, 엄청 괜찮습니다. 예. 아, 일단 뭐 전기나 기름이 필요도 없고, 그리고 딱딱딱 그 시간 주기에 맞춰서 이 작동이 되거든요. 예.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